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배우 서효림이 배우 김수미의 아들인 나팔꽃 F&B 정명호 대표와 백년가약을 약속했습니다. 서효림의 소속사와 김수미의 일 인 기획사이자 식품기업 나팔꽃 F&B는 십구일 공동 입장을 통해 서효림과 정명호 대표가 오는 십이월 이십이일 백년가약을 맺는다며 변함없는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부부의 연을 맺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두 사람의 뜻에 따라 예식은 양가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 서울 모처에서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전해졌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결혼 준비를 상의하던 중 임신이라는 겹경사를 맞이했는데요. 양측은 양가 부모와 결혼에 대해 상의하는 과정에서 새 생명이 찾아왔다고 서효림의 임신 소식을 전하며 아직은 안정이 필요한 초기인 만큼 조심스럽다고 당부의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결혼 소식을 전한 서효림과 정명호 대표는 앞서 지난달 이십삼일 열애를 공식 인정하며 공개 열애를 이어왔는데요. 더불어 드라마에서 모녀 연기 호흡을 맞췄던 정명호 대표의 어머니인 김수미와 서효림이 진짜 가족이 되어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두 사람은 이천십칠 년 엠비씨 드라마 밥상 차리는 남자에서 모녀 연기 호흡을 맞추며 인연을 맺었고 두 사람의 돈독한 친분은 함께 출연한 예능에서도 잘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월 방송된 에스비에스 플러스 외식하는 날에 동반 출연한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끈끈한 마음을 드러냈는데요. 당시 서효림은 김수미에게 연애와 결혼에 대한 솔직한 생각을 밝혔고 이에 김수미는 자신을 이해해주는 남자를 만나야 한다고 조언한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수미는 지난 오월 방송된 티비엔 수미네 반찬에 서효림을 게스트로 초대해 또 한 번 친분을 드러냈으며 현재 두 사람은 에스비에스 플러스 김수미의 밥은 먹고 다니냐에 동반 출연하면서 친모녀 이상의 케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들과 서효림의 열애 소식이 알려진 후에도 김수미는 서효림을 대운 같다고 표현하며 마음에 쏙 든다고 애정을 드러냈는데요. 이제는 시어머니와 며느리로 진짜 가족이 된 두 사람과 새 생명의 기쁨과 한 가정을 이루게 된 서효림 정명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겠습니다. 케이스타뉴스 조수희입니다.